안녕하세요. 공공주택 읽어주는 남자 공읽남입니다. 오늘은 고양 덕은 국민임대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에 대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공고 전에 먼저 주의사항 확인하시고 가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방문 접수는 자제해달라는 내용이니 잠깐 멈추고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공고는 신혼부부 우선 공급 물량입니다. 위치 먼저 보고 가실게요. 위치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덕은동 358-1 일대입니다. 네이버 지도로 봤을 때는 빨간색 박스가 표시된 부분인데요. 우측에 보이시는 DMC 상업지구와도 꽤 가까운 위치입니다. 이번 공고는 덕은지구 내에 위치해 있는데요. 위쪽으로는 고양 창릉신도시 그리고 황동지구가 위치해 있고요. 오른쪽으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DMC 마포 상업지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래쪽으로는 강서구 마곡지구가 있어서 이 주변에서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에게는 직주 접근성이 좋은 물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로드뷰 사진 갖고 와봤는데요. 다들 당황하셨겠지만 사진은 작년에 찍은 거라서 아직 공사터가 보이지 않습니다. 입주 예정일이 22년 4월부터라 아마 지금은 공사가 시작되었을 겁니다. 예, 보시는 거는 조감도이고요. 101동, 102동, 103동, 104동 총 4개 동으로 이루어진 단지입니다. 다음으로 임대 대상 및 조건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표를 보기 어려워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한번 깔끔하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핵심만 말씀드리면 총 4개 타입의 주택이 공급 예정입니다. 먼저 29A로 말씀드리자면 평수로 따지면 13.14평이 되겠습니다. 공급 호수는 우선 공급 60호에 일반 공급 20호입니다. 우선 공급은 신혼부부 및 예비 신혼부부가 되겠고요. 일반 공급은 소득 차상위 계층에 해당되는 분들이 되겠습니다. 임대보증금은 2212만 7천원, 월 임대료는 16만 5,690원이 되겠습니다. 보증금 최대 전환 시에는 보증금 4,112만 7천원, 월 임대료 7만 690원이 되겠습니다. 29AS 타입은 주거약자에게 30호 공급이 되겠으며 기타 조건은 29A 타입과 동일합니다. 37A 타입은 약 18.75평이 되겠으며 우선 공급 92호, 일반 공급 10호가 되겠습니다. 임대보증금은 3,793만 4천원, 월 임대료는 23만 1,540원이 되겠습니다. 보증금 최대 전환 시에는 보증금 6,293만 4천원, 월 임대료 88,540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46A 타입은 약 21.15평으로 우선 공급 142호, 일반 공급 9호가 공급되겠습니다. 46A 타입은 신혼부부 분들이 살기 가장 적합한 구조라서 배정호수를 상당히 많이 둔 것으로 보입니다. 임대보증금은 5,906만 7천원, 월 임대료는 28만 190원이 되겠습니다. 보증금 최대 전환 시에는 보증금 9,206만 7천원, 월 임대료 11만 5,190원이 되겠습니다. 역시 신혼부부 특화 단지라 그런지 신혼부부에게 배정된 호수가 정말 많네요. 다음으로 신청 자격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급 대상자는 현재 무주택자 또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무주택 구성원이랑 빨간색 박스에 표시된 대로 신청자나 신청자의 배우자 혹은 직계 비존속의 가족들에 해당됩니다. 신혼부부 중에서 아직 결혼을 안 하신 예비 신혼부부의 경우 신청자와 배우자의 세대원이 무주택이어야 된다고 하네요. 또한 단독 세대주인 경우 46A 타입은 신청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소득 및 자산 보유 기준은 보시는 표와 같고요. 보유 자산은 2억 8천만원 이하, 자동차는 현재 기준 자동차액 2,468만원 이하여야 한다고 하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공급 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공급 대상자인 신혼부부는 12월 14일 오전 10시부터 12월 15일 저녁 6시까지 온라인으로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일반 공급 및 주거약자 대상자는 12월 16일부터 21일, 22일 순차적으로 현장과 온라인 접수 동시에 진행한다고 하니 참고해서 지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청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 공인인증서가 필요한데 공인인증서는 다들 가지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해서 별도로 설명을 하진 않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LH 청약센터에 접속을 해서 로그인한 후 인터넷 청약 앱에 들어가서 청약 신청 공고 목록에 덕은지구 공고를 클릭하셔서 청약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알려드리자면 가지고 계신 공인인증서로 LH 청약센터 로그인을 합니다. 그 후에 덕은지구 청약 공고를 클릭하여 단지 및 주택형을 선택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타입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후엔 몇 가지 동의 절차를 거쳐 신청 서류 접수를 진행하시게 되면 청약 신청이 완료되게 됩니다. 지금까지 고양 덕은지구 신혼부부 특화단지에 대한 공고를 알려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공공주택 읽어주는 남자 공읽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